웬 여자분이 한 분이 따라 들어오시더라고. 지금 니 뒤에 같이 따라 들어오셨는데 저분 누구시냐고.
헐.
도대체 누가 우리 엄마를 저렇게 만들었나. 용의자인데 증거가 없다는 거지.
제가 최근에 듣기로는 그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에 미제 사건 관련해서 저 의뢰하셨던 분이 찾아오셨다고 들었는데.
네네네. 어, 의뢰. 어, 어, 미제 사건. 응. 오 년쯤 됐은, 된 일이네요.
네.
오 년쯤에 방송 나온 사건인데요. 이게 그 따님이 오셨어요. 오셨는데 오시면 차를 한 잔 먼저 먹잖아.
네.
전 보기 전에 차를 한 잔 마시는데 그 손님 뒤에 웬 여자분이 한 분이 같이 따라, 따라 들어오시더라고. 여자 한 분이 젊으셔. 그래서 내가 죄송하지만 집안에 젊어서 돌아가신 이 여자분 누구시냐고 그랬더니만은 이 아가씨가 놀라는 거야. 왜요? 그러니까 지금 니 뒤에 같이 따라 들어오셨는데 저분 누구시냐고 그랬더니만 응, 응.
아, 근데 저 이거 진짜 궁금한 건데 이게 형체가 싹 보이는 거예요. 완전 완벽하게?
형체가 쓱 보일 때도 있고 스쳐 지나가면서 보일 때도 있고 전구등 켜지듯이 반짝 보일 때도 있고 선명하게 보일 때가 있고 흐릿하게 보일 때가 있고 여러 질이에요.
반짝였어요.
그래서 니 지금 뒤에 여자분이 같이 따라 들어오는데 저 여자분 누구냐 그랬더니만은 저희 엄마입니다 이래. 엄마가 좀 안 좋게 돌아가셨어요? 내가 또 그랬더니만 아가씨가 예, 객사하셨어요 이래. 아, 그래요? 차 한 잔 드십시다 하는데 순간 뭐가 지나갔냐면 그것이 알고 싶다 그 편이 탁 지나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시 물어봤지. 죄송한데요. 그랬더니 예, 혹시 그것이 알고 싶다 안 나오셨어요? 이랬더니 아가씨가 이제 자지를 지는 거야. 어떻게 하시냐고. 왠지 자기를 보니까 그 방송편이 떠오른다. 그랬더니만은 아가씨가 우는 거야.
어,
어, 그래서 원래 이 창원 지역이 아니고 타 지역인데, 타 지역인데 이제 창원서에서, 창원경찰서에서 이 미제 사건을 관리하고 있을 때여서 이제 그 아가씨가 엄마 한을 풀 거라고 그 범인을 잡을 거라고 창원에 왔다가 이제 우리 집을 어찌어찌 찾아오시게 된 거죠.
네. 조사 중이요.
도대체 누가 우리 엄마를 저렇게 만들었나. 그때 이 아가씨는 어렸고 그 방송을 보면 어릴 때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아가씨는 하루아침에 엄마를 잃은 거잖아요. 그 범인한테. 어릴 때는 무서워서 피했는데 이제 성인이 되고 나니까 엄마가 자꾸 꿈에 나오시더래. 아, 내가 할 도리를 못해서 엄마가 꿈에 나오나 싶어서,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 해도 의뢰를 하고 미제 사건 팀에도 다시 이제 의뢰를 하고, 그 이제 범인이 어, 누구냐. 그러니까 심증은 가는 거죠.
네.
심증은. 그래서 내가 나도 뭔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인상착의를 말씀을 드렸지. 이렇고 이렇고 이런 사람이 보인다. 그 사람이 범인인 것 같다. 그랬더니 안 그래도 그분이 최대 유력한 용의자인데 증거가 없다는 거지.
음, 음, 나오죠.
몽타주가 딱 보이대요.
꼭 필요할 시에는 일러주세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필요 없을 때 있잖아.
네.
누가 뭐 훔쳐간 것 같아요. 혹시 그 사람 얼굴 누군지 알겠어요?
아,
내가 심증은 가는데 두 사람이 찝히는데 막 아유 키 작은 사람요 그냥 이렇게 많은데, 어떻게 보면 우리는 남들이 안 갖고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또 좋은 데 쓰기 위해서 신령님들이 오시는 거잖아. 그럴 때 중요한 순간에는 한치 오차도 없이 가르쳐 주세요.
아, 그래서 그분 그러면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된 사건.
그 뒤로 아직 제가 연락을 못 받, 그 친구랑 연락을 주고받고 하는 건 아닌데 아마 아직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증거가 없어서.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. 이미 뭐 이십 년 전 일이다 보니 그 당시에 이제 뭐 수사했던 분들도 다 이제 안 계시고 심증은 있는데 그 사람을 이제 잡기가 쉽지는 않죠.
대하다 보니.